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중 병자를 고치시는 의원과 병자된 인생의 모습, 그러니까 의원과 병자의 관계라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까 합니다. 첫째는 기독교와 치유의 관계는 굉장히 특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종교 할 것 없이 거의 예외 없이 거의 모든 종교가 그, 그 중점의 강약은 차이가 좀 있겠지만은 더 강조하고 덜 강조하고의 차이점은 있겠지만은 특별히 기독교에 있어서 기독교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거의 본격적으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벤허라는 그 유명한 영화에도 결국 클라이맥스는 나중에 그 예수 부활하심으로 모든 병든 자들이 나음을 받는, 무덤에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면서 그 클라이맥스를 마치게 됩니다. 기독교와 신유의 관계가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와 신유는 신의 어떤 특별한 은혜로 고침을 받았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의원과 의사 되시는 하나님과 골속으로 병들어 있는 우리의 모습, 병자된 인생의 모습을 기독교는 굉장히 실감 있게 그리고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 이 문제를 떠나서 기독교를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이 바로 그런 내용인데, 예수께서 예수의 삼 대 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파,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아주 한 문장으로 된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의 삼 대 사역입니다. 그 예수의 삼 대 사역은 천국을 하나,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 가르치시고 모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셨다라고 예수의 삼 대 사역은 하나님 나라만 아니고 또 그 나라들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으로도 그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켈루소 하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디다스케, 디다스코 가르치시고 그리고 모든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셨다라는 요약된 말씀이 나옵니다. 심지어 마태, 마가, 누가 사복음서의 한 저자인 누가는 의사라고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의원 누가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의사인 누가는 사복음서의 저자였는데 그 누가가 의사였다. 사복음서를 쓴 사람이 의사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의사와 환자의 관계는 굉장히 절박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아, 나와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는 굉장히 절박한 관계다. 제가 지금도 음, 요번에는 좀 오래 끌었습니다. 한 달, 한 보름 정도 끌고 내일 또 병원에 가야 되는데 요번에는 하여튼 오래 끌었습니다. 내일 가면 아마 열 번째 재활의학과에 가서 치료를 좀 받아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내일 가면 안 가도 될런지 한 번 더 가야 될런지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허리가, 허리로 병원을 찾은 지가 사십 년쯤 됐습니다. 사십 년 전에 삼십 대 초에도 어, 어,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심지어 서울까지도 올라가가지고 서울에 뭐 정, 바를 정자가 들어가는 어떤 안수 집사님이, 할렐루야 교회 안수 집사님이었는데 그분은 그 매스콩을 많이 탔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나 저 사람을 좀 만나볼까 해서 가서 상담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자세를 바로 고쳐야 된다. 그래서 목사님 턱이 앞으로 나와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턱을 당기면서 발을 정자로 딱 돼 있어 목사님 이게, 이게 머리가 구, 굽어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잘 알죠, 제가. 근데 그 그렇게 안 고쳐지더라고. 음. 그런데 굉장히 절박했습니다. 그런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올라, 올라가면서 점점 더 그 통증의 강도가 잦아지고, 통증의 강도가 잦아집니다. 그리고 오래 가고, 전에는 한 번 가면 몇 년을 견뎠는데, 아, 나도 모르게 자주, 자주 가게 되고, 잦아지고 또 한 번 가면 몇 번 더 가게 되고, 한 번에 끝나지 않고, 통증이 심하고, 그러면 그 얘기가 제가 아주 관심을 갖고 읽는 서울대학 교수가 전 지은 책인데, 그 지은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백년허리라는 책인데, 여러분들께서도 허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읽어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서울대학 교수인데 서울대학 교수가 무슨 너무 책을 저렇게 쉽게 쓰나, 저런 간단한 내용을 그렇게 뭐 거창하게 쓸 게 뭐 있나 하고 제가, 제가 읽은 지가 몇 년 됐는데, 요 금년에는 결국 네 권짜리 책을 다 샀습니다. 네 권까지 썼는데, 처음 초판 나올 때 그걸 재밌게 읽었는데, 그것도 몇 년 됐죠. 한 삼 년쯤 됐나? 그런데 그 초판 이후에 정복돼가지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똑같은 얘기인데 그렇게 많이, 많은 글로 쓸 필요가 있을까 하는데, 깨알같이 쓰는 게 서울대학 교수의 특징이란 특징입니다. 깨알같이, 깨알 같은 섬세한 그 환자들의 고통, 환자들이 겪는 고통을 깨알같이 분석해가지고 나름의 그 안내를 해주고 있는 책입니다. 아, 참 서울대학 교수는 어렵게 말해서 서울대학 교수가 아니라 아주 쉽게, 그리고 참 친절하게 책만 읽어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해주는 게 서울대학인갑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의원 되시는 하나님과 병들어 고생하는 나와 인생과의 관계가 그려져 있는데, 그 관계를 정말 실감 있게 표현한다면 비행기 안에서 어떤 급성으로 어떤 병이 났다든지 출산을 하게 되었던 신문에 종종 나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비행기 안에서 방송이 나오거든요. 혹시 승객 가운데, 탑승자 가운데 의사 되신 분이 있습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얼마나 절박합니까? 애는 지금 나올라는데, 아파 죽겠는데. 근데 마침 또 왕진 가방 비슷한 거라도 들고 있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아, 내가 그분 때문에 살았다는 말까지 아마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 경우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다음 다섯 번째로는 좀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만은 과학이 발달하면서 사라져야 할 뭐 병원이라든지 사라져야 할 직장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종종 나오는데, 병원과 의대는 아직까지도 출세의 길이고 어, 큰 사업의 길이기도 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병들어 고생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병들어 고생하는 사람을 돕는 의대라든지 병원 사업은 아직도 탄탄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아주 개괄적인 얘기를 조금 드렸습니다. 자, 오늘 첫째 시간 월요일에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몇 가지 좀 구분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치료자이셨습니다. 말라기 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치료하는 광선을 우리에게 발하셨다. 그런데 말씀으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셨다. 나는 그 광선을 몇십 년 전에 은혜를 참 크게 받았을 그 무렵인데, 치료하는 광선, 치료하는 레이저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치료 레이저 개념이 없었습니다. 레이저는 진단하는 것이지, 엑스레이도 그렇고 씨티도 그렇고 진단 광선이지 치료하는 광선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 언젠가 한 십여 년 전에 보니까 아, 이 의사는 어, 말하자면 방사선과, 진단 방사선과 의사인데, 그 진단 방사선과 의사가 서울의 유명 대학 병원에서 수술을 아주 전문적으로 하더라고요. 이게 뭐, 뭐, 이게 뭔 말인가 보니까 거기에 요즘 레이저는 레이저만 가지고 수술을 하니까 진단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공부를 그런 쪽으로 집중적으로 서양에서 했던 어, 세미나를 통해서 공부를 집중적으로 한 거죠. 야, 이제야 한국에도 어, 그 치료하는 광선이 소개가 되구나. 그래, 말라기에서 치료하는 광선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이 유죄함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왔을 때, 그 죄로 인하여 원죄 상태가 되었을 때, 그 원죄 상태를 영혼의 병든 상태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 영혼의 병든 상태로 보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를 치료하셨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영혼이 병들은 상태를 성경은 어, 병적 상태로 보고 하나님은 그 병적 상태를 치료하시는 분이시다에 이어서 우리에게는 고칠 수 없는 중한 병으로 고통을 겪습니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삶이 파괴되는 경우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소경이라든지 앉은뱅이라든지 귀머거리라든지 혈루병이라든지 뭐 암이라든지 그런 정말 심각한 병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상태를 그럼 주님은 영적인 병만 고치시고 우리의 중한 병은 고치시지 않는 거 아닙니다. 우리의 중한 병을 고치십니다. 세 번째는 약한 자까지도 병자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병든 자도 병든 것이고, 그리고 중한 병으로 고통받는 자도 병든 자이고, 몸이 약한 자도 병든 자로 폭넓게 그렇게 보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병든, 병든 자와 약한 자들이라는 표현이 성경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사람은 치료받아야 할 대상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치료자이시고 인생들은 영혼이든지 중한 병이든지 골골하는 약한 사람이든지 치료받아야 할 대상으로 그렇게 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영이 병들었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먹으면 죽으리라 라고 엄명을 하셨지만은 그걸 사람의 생각으로 아주 쉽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말씀을 불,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영이 병들었다 하고, 두 번째는 그 병든 영에 의해서 육체가 병들었다는 것입니다. 영이 병들고 영이 병들음으로 인해서 육체가 병들었습니다. 세 번째, 인간은 기본적으로 허물과 죄악에 대해서 약한 자이고 생활 습관이 아주 그 붕괴가 되어져 버린 상태로 놓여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다 합쳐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치료의 대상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가운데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없잖아 계실 것입니다. 그것이 나 영혼의 병이든지 비싼 의료비를 제공해야 되는 그런 병이든지 아니면 내가 참 약한 편이다 라고 하든지 어떤 종류의 치료받아야 할 모습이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치료자이시다. 어, 치료하는 광선을 우리에게 보내사 우리로 유쾌한 몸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일 십이월 둘째 주일 오후 시간에 기도회를 하면서 제가 플라시보 효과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은 위약, 엉터리 약을 뭐 배 아픈데 활명수를 먹어야 되는데 배 아픈데 뭐 엉뚱 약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그냥 아프, 아프다 하면 활명수 사드리고 박카스 사드리고, 박카스하고 아프고 아무 상관없는데 아이고 네가 사주는 박카스 그, 그 약 마시고 나니까 병이 내가 다 나섰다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게 플라시보 효과입니다. 그 플라시보 효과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 삼십 퍼센트 속에는 우리의 축사도 있고 우리의 믿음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구하는 것도 삼십 퍼센트는 묶고 들어가는 겁니다. 축사만 해도 삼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가 묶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목사님께서 내 머리에 손을 얹고 귀신을 쫓으시고 귀신이 나감으로 내가 병이 나음을 받았다. 삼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입니다. 하나님은 치료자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고치셨다는 성경이 가능한 표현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동훈 목사의 성경의 세계 시간이었습니다.